서울 아파트 월세가 사상 최고치로 치솟고 있습니다. 국토교통부에 따르면 지난 9월 전 월세 거래 중 월세 거래가 65.9%를 차지했는데요. 월세 거래 비중은 2023년 56.6%, 2024년 60.1%에 이어 올해 60%대 중반까지 매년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평균 월세도 1년 전 126만 원에서 14.2% 올라 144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4인 가구 기준 중위소득의 20에서 25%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시장에서는 전세 매물 감소, 전세 가격 상승, 월세 전환 증가, 월세 가격 추가 상승이라는 악순환 구조가 뚜렷하게 나타난다고 진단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고가 월세 거래가 서울 임대차 시장의 뉴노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월세 상승세의 또 다른 요인으로는 전세 매물 부족, 금리 인하 기조, 다주택자 규제, 신규 입주 감소 등이 꼽히고 있습니다.